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날씨가 진짜 시원해졌죠. 저녁에 많이 쌀쌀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선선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와, 세상에나 가을이 오겠나 싶더만은 가을이 슬금슬금 오고 있어요. 진짜 하루아침에 저녁에 에어컨을 안 켜고 잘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습니다. 그래서 저녁에 기온이 좀 내려가고 지금 일교차가 좀 많이 나고 있거든요. 근데 낮 기온이 너무 높기도 하고 해가 뜨겁기 때문에 차광은 철수하기가 좀 애매하긴 해요. 근데 갑자기 또 차광 확 벗기면 아이들 또 화상도 있고 그동안 너무 꽁꽁 싸매놨잖아요. 그래서 차광은 이제 보고 저희 집 아이들은 진짜 물을 못 먹였어요. 제가 이제 앞에 또 다치고 지금도 좀 디디는 게 좀 불편해서 사실은 이번에 비가 안 오면 뭐 살균을 좀 많이 해보려고 했는데 못하고 있는데 이번 주 토요일 빗물만 또 쳐다보고 있습니다. 하늘만 쳐다보고 있거든요. 일기예보를 하루에 수십 번 보면서 쳐다만 보고 있는데 제발 한 번만 딱 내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또 둘러봅니다. 바람도 좀 불고 구름이 간간히 싹 덮었다가 해가 싹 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진짜 이제 하루 아침에 살짝 변화가 보여요. 왜냐면 일교차도 많이 나고 하니까 해도 좀 보여주고. 그래서 여기는 빗물 먹이려고 좀 걷었는데 바람이 불어서 요 위에 까만 차광은 날아갔습니다. 지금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이웃님 아이들은 막 물을 막 팡팡 먹고 빗물도 먹고 <laughs> 먹을 거 잘 챙겨 먹어서 활짝 깨어나는 모습을 보이는데 저희 집은 지금 쫄쫄 굶겨놨더니 애들이 꼴이 말이 아니에요. 진짜 빗물 한 번만 먹여도 애들이 확 깨어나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가지고 진짜 안 오면 요거를 저면을 좀 식히든지 아니면 또 뭐 위에 당면으로 물 듬뿍 좀 주든지 그렇게 해볼까 하고 쳐다봅니다. 매금장미예요. 매금장미 참 매력이 있어요. 저렇게 예쁜 핑크 여왕 같은 아이들도 예쁘고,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은은하게 그냥 요 색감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아이거든요. 매금장미는 그냥 사계절 요 색깔인 것 같아. 그죠? 이게 톨톨톨 말려 있는 요 모습, 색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지금 자주빛이 진하게 들어와 있는 모습이거든요. 여름에도 좀 자주빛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 조금 더 진하게 들어온 모습인데, 요게 얼굴이 이만해져야지 예쁘잖아. 그죠? 이만해 다 줄이고 요만해졌는데, 요거 일단 빗물 먹이고, 근데 요걸로 만져보면 참 신기한 게 물을 그렇게 굶겼는데도 요 안에 땡글땡글한데 이제 하엽을 좀 많이 만들고 얼굴을 줄여서 그렇지. 그죠? 물을 좀 듬뿍 먹였으면 빗물이 요 밑에 조금이 자구들도 빵빵빵빵 터져서 예쁠 텐데 요런 모습입니다. 일단 토요일까지 딱 좀 참고 기다려 볼게요. <laughs> 마음은 막 뭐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데 이 몸이 안 따라주니까 쳐다만 보고 있거든요. 매금장미가 얼굴은 줄였지만 그래도 올여름을 잘 견뎌낸 아이입니다. 자구들도 조금 키우고 그런데 저 뒤에 핑크 여왕은 생각외로 많이 안 줄였어요. 이게 뭐 하엽도 다 많이 안 달고 얼굴도 많이 안 줄이고 이렇게 잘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요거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제가 중간중간에 물을 좀 챙겨주기도 해서 좀 덜 줄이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예쁘죠? 뭐 앞전에 초록초록한 모습이 좀 많았었는데 이렇게 이제 핑크색이 싹 들어오고 있어요. 지금 전체적인 에오니엄 아이들은 자기 색깔을 확 찾는 시기잖아요. 약간 물을 빼고 있다가도 지금 찬바람이 살짝 나고 일교차가 나고 하면 이 아이들이 진짜 자기의 화려한 색감을 확 내는 시기이기 때문에 진짜 가을에 에오니엄 보는 거는 이 꽃보다 예쁘다, 단풍보다 예쁘다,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핑크 여왕이에요. 제가 선물 받은 아이인데 진짜 잘 크고 잘 견뎌냈습니다. 원체 묵은둥이라서 그런지 얼굴도 안 줄이고 저렇게 잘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런 거 보세요. 이런 것도 묵은둥인데 제가 분을 갈고 이제 여름을 맞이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얼굴을 활짝 펴기도 전에 이제 여름을 맞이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직 얼굴은 좀 작지만 레드법사 밑둥을 다 잘라 가지고 뿌리 없이 심었던 아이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가을 되면 이런 아이들도 얼굴을 활짝 활짝 다 피워낼 겁니다. 저 밑에 있는 아이도 한번 봐야 되는데 밑엔 잘 못 내려가고 해서 그러고 있고, 저 뒤에 발레리나가 은근히 물을 좀 좋아하거든요. 다른 아이들보다 또 이제 여기 수관이 가늘잖아요. 근데 이제 물을 좀 챙겨주긴 했었는데 지금 자구들도 조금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저거 물이 살짝 들었어요. 앞전에는 초록초록 하기만 했는데 그게 또 해를 좀 보고 물이 살 들면 줄이 딱 생기거든요. 흑사처럼 이제 또 그 색깔이 살짝 올라오고 있네요. 갈색 색깔이 살짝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저거 꺼내가 물 준다는 게 꺼낼 수가 없어서 저러고 있다. 저건 뭐 로스코프는 아마 이번에도 물 못 주면 떠날 거예요. 저는 떠나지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기다려 봐야죠. 그리고 그늘에 숨겨놨던 아이들 이제 창금도 뭐 그늘에 좀 꽁꽁 숨겨놔서 의외로 잘 견뎠습니다. 저 밑에 뭐 햇볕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들보다 그늘에 꽁꽁 숨겨놨던 아이들이 훨씬 좀 잘 지냈거든요. 이 완전 푹푹 꺼진 소간지 금 보세요. 자, 물이 살짝 들어옵니다. 와, 진짜 많이 퍼졌네. 이 아이는 원체 해를 가려놨더니 이렇게 푹 퍼져 있는 모습인데 이게 진짜 색이 들어오면 엄청 예쁘잖아요. 제가 자구 예뻐서 매일 쳐다봤던 그 아이들 저도 있고 아마 밑에도 좀 있지 싶어요. 이것도 이제 이렇게 색을 살짝 입습니다. 금방은 아니겠지만 요 상태로 한 일주일 이상만 딱 지내준다 하면 우리 좀 빨리 싹 올라올 거예요. 소간지금 물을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고, 요거는 돌기마리아 금인데 돌기가 거의 없어졌어요. 앞전에 이제 돌기들이 잎장 사이사이 다 있었거든요. 근데 거의 없어졌고 해를 너무 이제 가려놔서 그런 것 같아요. 이것도 가을 해를 조금 보여주면 돌기도 아마 올라오고 여기 가시 같은 게 막 올라오거든요. 그 모습이 없어졌네. 사실은 이 아이는 그게 매력인데 그게 싹 사라지고 없더라고요. 근데 자구는 이제 다 잘 품고 저기 구석에 꽁꽁 숨겨놨었죠. 그랬더니 자구도 이렇게 잘 품고 여름을 잘 견뎠습니다. 뭐 데코라 금은 물을 중간중간에 계속 챙겨주거든요. 사실 다른 거는 뭐 못 챙겨주더라도 그거는 막 잎장이 축축 처져 있어서 물을 중간중간 좀 주는데, 오, 이거 물 좋아합니다. 완전히 뭐 잎장이 얇아서 그런지 엄청나게 축축 처져 있는 모습. 앞전에 또 이것도 저면도 한번 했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축축 처져 있네요. 그래도 이제 요 밑에는 하엽으로 좀 많이 없어졌고 수형이 조금 난해하긴 한데 그냥 요렇게 가을에 핑크색이 싹 드는 모습을 보면 좀 화려해 보이기도 할 것 같아서 일단은 뭐 여기를 안 자르고 있어 봅니다. 여기 완전 이것도 얼굴 컸었는데 지금 <laughs> 하엽으로 다 만들어지고 없어요. 버클리금은 물을 좀 좋아하고 약간 그늘에, 아이고야, 이 자구가 쫓겨난 게 있는데 이 뜨거워 가지고 소멸되고 있네. 저 자구 <laughs> 조그만 게 지금 힘들어서 소멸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축송금 이런 아이들은 뭐 그냥 그늘 쪽에 거의 다 지냈잖아요. 축송금이 여기는 뭐 초창기에 화상을 흙을 갈아주고 자리 못 잡았을 때 해를 봐서 이렇게 좀 화상 입은 상태인데, 요것도 앞전엔 그냥 초록이 색깔만 있었거든요. 근데 약간 널널하게 올라와요. 오, 축송금 그때 물드니까 참 예쁘더라고. 여기 핑크색이 싹 올라오니까 예쁘더라고. 사실 뭐 축송금 이런 아이들은 원체 옛날 다육이라서 그죠. 요즘에 잘 보이지도 않는 것 같긴 한데 동생이 요거 잇꽂이 해가지고 준 아이거든요. 이렇게 이제 널널하게 올라왔다가 이제 조금 일교차가 더 나면 여기 핑크색이 싹 올라오겠죠. 그 모습 기대되더라고. 그래서 저 구석에 있는 거 앞쪽으로 살짝 당겨 봤습니다. 얘는 축송금이에요. 제가 축송금 핑크색으로 물들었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우와 이거 예쁘다 <laughs> 그랬던 아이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핑크베라 금인데, 야, 그 예뻤던 핑크베라는 기억도 안 나죠? 완전 엄청 예뻤는데 그죠? 이런 모습인데 요게 이제 원체 자구가 이게 얼굴이 작아가지고 여름에 힘들었어요. 그늘에 놔둬도 힘들고 했는지 여기 딱 떨어지면서 자구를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. 너무너무 잔잔해서 이 마사만 하잖아요. 마사보다 더 작다 진짜. 요렇게 이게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이들이 조금 살아줘야지 여기 수형이 메꿔지고, 목대는 진짜 아깝긴 하지만 세 개가 소멸됐습니다. 고 진짜 눈이 확 뜰 정도로 예뻤던 핑크베라 그 모습을 가을에는 좀 볼 수 있겠죠. 조금만 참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수형은 뭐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가져봅시다. 그리고 캐미솔이 제가 이거 자구 많이 달고 있어 가지고 계속. 근데 진짜 캐미솔도 물 좋아하고 저쪽에 갖다 놨다가 이 자구들이 힘이 없고 계속 물을 달라고 하길래 요 그늘에 좀 갖다 놨거든요. 근데도 요렇게 물이 들었습니다. 라인을 타고. 와, 이 아이는 진짜 대박이죠. 대박. 제가 보여드릴 때마다 생각하는데 끝없이 끝없이 자구를 올리고 있어요. 요 캐미솔은 사실 얼굴이 크고 잘 다져졌던 아이예요. 제가 엄청 예뻐했던 아이거든. 캐미솔이 물들고 이렇게 다져지면 엄청 프릴도 살짝 예쁜 아이인데 자꾸 떠나길래 제가 요 밑에 아래 잎장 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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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겨우 살렸다고 했죠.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를 번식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. <laughs> 예쁘죠? 요거 자꾸 자꾸 빗물 먹여가지고 자구도 좀 더 키워가지고 풍성하게 예쁘게 가을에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면서 들여다봅니다. 아, 연지라울 자꾸 떨어져요. 저거 연지라울이 자꾸 떨어져서 좀 속상하긴 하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? 잎장이 자꾸 자꾸 떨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손 좀 봐야 되는데 손은 못 보고 맨날 눈으로만 보고 이러고 있으니 어떡할까? 지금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사실 위에 지방에 빗물을 다 많이 많이 먹은 아이들은 요 바람에 또 잘 마르고, 와, 좋겠다, 진짜 엄청 깨어나겠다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저는 이제 못 주고 <laughs> 이러고 있으니. 그리고 저기 당임금 많이 물이 올라온 거 들었어요. 저게 앞전만 해도 계속 그늘 쪽에 있다가 빗물 물을 조금 줬죠. 빗물 조금 한번 앞전에 한번 막 마치긴 했지만, 그래서 계속 그늘 쪽에 놔뒀다가 여기 어닝을 걷고 난 며칠 사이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왔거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무지개 색감이 납니다. 오, 바람이 얼마나 시원한지 숨이 탁 막힐 정도로 바람이 너무 좋네. <laughs> 당임금 엄청 풍성해졌죠. 엄청 풍성해지고 색도 싹 들고 있습니다. 올여름에 진짜 잘 견뎌준 아이가 당임금이랑 메다이, 나머지 아이들도 뭐 조금 얼굴도 줄이고 견디긴 했지만 그 모습을 좀 잘 유지하면서 견뎌준 아이가 당임금이랑 여기 백미인 것 같아요. 백미도 진짜 올여름 너무너무 잘 견뎠거든요. 이게 진짜로 뭐 물을 좀 <laughs> 아끼고 해서 그런지 엄청나게 잘 견뎠습니다. 백미 자체는 잎장이 엄청 도톰하잖아요. 그래서 물을 많이 많이 줄였어도 이렇게 쪼글쪼글한 느낌이 아니고 거의 뭐 탱탱하다, 이런 눈으로 볼 때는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잘 견뎠거든요. 요 뒤에 큰 잎장 두 개는 이제 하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. 저런 거 하엽 만들고 또 아기도 조금 키우고 그러면 이 아이들이 수영이 훨씬 나아질 것 같습니다. 버클리예요. 버클리. 버클리 금도 너무너무 예쁘죠. 버클리 금은 진짜 한 몇 번 두 번, 세 번 해봤지만 버클리금은 사실 딱 너무 예쁜데 같이 가기는 어려운 아이예요. 그래서 이제 버클리금이 예쁘지만은 버클리금을 품을 생각을 버렸고, 이 아이는 버클리라는 아이입니다. 쌩얼이죠. 이 아이도 금 못지않게 물이 탁 들면 예쁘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수형이 요렇게 됐잖아요. 저 밑에 자구 하나를 포기를 못 해가지고 저렇게 식재를 했던 아이거든요. 근데 살지 못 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놓고 기다리고 있었더니 요렇게 자구가 쏙 올라왔습니다. 조금 더 크면 조금 나아지겠죠. 아직 초록초록하지만 저 아이도 이제 가을이 싹 접어들면 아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버클리고, 아이고 여기 숨겨놨는데 요것도 조그만 아이들이 올라오길래 숨겨놨는데 요렇습니다. <laughs> 살겠나, 그죠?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다 올라오지는 못한 것 같아요. 이거 히겐시아인데 제가 참 예뻐하잖아요. 엄청 통통하니 끝에 빨갛고, 그러니까 비슷하죠. 뭐 모양이 같은 게 아니고 이미지가 비슷하잖아요. 그 히겐시아랑 뭐 백미랑 요렇게 끝으로 백분 살짝 안고 있으면서 끝으로 물이 싹 드는 아이, 요런 거 참 예뻐하는데 요런 모습 숨겨 놓는다고 숨겨 놨는데 지금 이렇습니다. 한번 조금씩 더 올라오면 낫겠는데 여기가 조금 더 올라와야 수형이 맞을 것 같거든요. 그래도 저것도 뭐 입장 자체가 볼록 안에는 비었겠지만 볼록해서 <laughs> 그런지 저 잘 견디고 있네. 이렇게 잘 견디고 이렇게 또 해가 살짝 났다가 구름이 싹 덮었다가 근데 바람도 시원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해 쪽에 서 있으면 뜨겁지만 바람이 이제 불어주니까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. 아유, 이놈 발이 디디면 아파가지고. 근데 또 이 뭐라고 상전을 쳐다보고, 그죠? 비 온다고 저거 차각 막 걷고, 집안일은 아프다는 핑계로 <laughs> 안 하고, 이 녀석들은 빗물 먹으라고 저걸 열었다가 덮었다가 이걸 하러 나오니 참 얼마나 진짜 이 집에서 눈치꾸덩이인가 <laughs> 모르겠다. 그리고 이쪽에 박하장이 살짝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죠. 박하장이 완전 초록이에서 살짝 노래지고 있어요. 노래지다가 이제 또 물 끝으로 들어오겠죠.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. 앞쪽에만 저렇지 저 뒤에 하나 또 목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저것도 잘라주고, 일단 남는 아이들만 좀 작은 분에 또 옮겨 심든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가을에 단풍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또 어떻게, 이거 뭐 다 원래는 또 보강을 하고 그러면 좋은데 일단 남아있는 아이들만 다시 뭐 작은 분에 아니면 키를 더 줄여 가지고 그냥 탁 내려 심어서 그렇게 해서 단풍 볼까 생각도 해보는데, 수형이 좀 저거 늘어지는 게 멋지긴 한데 여기 은근히 목대가 잘 나가요. 박하장이. 그래서 저거 좀 차라리 목대를 다 잘라 가지고 내려 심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네요. 그리고 요거는 아유, 예쁘다. 아미스타. 아미스타도 이렇게 물 싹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열화가 많이 왔어요. 아미스타하고 여기에 거의 해를 좀 막는다고 막아놨어도 열화가 좀 많이 왔거든요. 노지는 해가 너무 뜨거운가 봐. 근데 다른 집보다 저희 집이 열화가 좀 잘 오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미스타인데 그래도 요것도 뭐 얼굴을 살짝 줄여도 잘 견뎠어요. 이제 요렇게만 견뎌준다 하면 가을비 몇 번 먹이고, 그리고 아이들 얼굴 좀 키워가지고 우리는 한 11월 말 요렇게 12월 초 이럴 때 되면 단풍이 싹 들어오잖아요. 그때 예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시원해서 살만해요. 이제 살만하다 말이나 앞전에는 아 진짜 죽겠다 <laughs> 싶더만은 이제 좀 살만하다 이런 말이 입에서 나오거든요. 살만할 때 다쳐가지고 아무것도 <laughs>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, 다음 주쯤 되면 제가 또 살살 움직이면서 아이들 좀 솎아내고, 좀 뽑아놓은 아이들도 있거든요. 그것들도 분갈이 좀 분에 앉혀야지. 뽑아가지고 있는 아이들 분에 앉혀가지고 이제 뿌리도 빨리 받고, 그렇게 해서 이제 가을, 짧은 가을이니까 빨리 준비해서 가을맞이 해볼게요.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와, 좋습니다. <laughs> 매금장미 예쁘죠? 이렇게 진한 자주빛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햇빛 딱 본 데서 이렇게 보니까 예쁘네. 그 수순이 목상에 매금장미가 빗물을 계속 먹었나? 엄청 예쁘더라고. 저도 그런 모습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